찬송가 백구십일 장 드리겠습니다. 찬송가 백구십일 장입니다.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길 행함은 주의 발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두 변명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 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 삼 절만 한 번 더 드립니다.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네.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아멘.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어떻게 아셨어요? <laughs>
아직 절제 오늘.
다 알고 천하를 다 깨고 앉아서 계시네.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읽기만 해도 은혜스럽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제 아홉 가지 열매 중에 마지막 열매 절제인데, 어, 참 뭐 아주 너무너무 중요한 열매예요. 왜냐하면은 이 앞에 거론한 여덟 가지 열매들이 우리가 살아가는 믿음의 삶의 현장에서 그것을 가능하도록 만들어주는 열매가 마지막 열매입니다.
아멘.
그러니까 성령의 열매, 요즘 쓰는 말로 말하면 끝판왕이다. 이 절제가 아, 그래요. 아, 이 절제라는 단어는 이제 뜻이 뭐냐면은 어, 육체, 그러니까 죄에 관한 절제, 죄에 관한. 아니 내가 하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우리 그 위에 보면 십육 절, 십칠 절을 보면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이게 열매를 맺는 것이단 말이에요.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아멘.
요 육체의 욕심. 십칠 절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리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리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성령의 절제는 뭐냐면은 육체의 욕심과 육체의 소욕, 쉽게 말하면은 죄에 대한 그 마음을 이제 절제를 시키는 것이다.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거예요. 내면에서. 은혜 받으면 은혜 받을수록 세상에서 죄의 악이라고 말하는 것을 이제 멀리 하려고 그런단 말이에요. 은혜 받으면 왜 그렇습니까? 이 안에 성령께서 거기에 대한 이 절제의 열매를 맺어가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앞에 거론한 사랑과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이런 것은 이 거룩한 절제를 통하여서 이제 빛을 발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중요 마지막에 딱 결론이 되는 거예요. 어, 너무 중요한 것이죠. 어, 반대 말과 반대 개념은 뭘까? 절제. 어, 저는 방종이라고 생각해요. 방종은 뭡니까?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다 하려고 하는 거니까. 어, 이 하고 싶은 것이 어, 또 좋은 일일 수도 있지만 육체의 소욕은 뭐예요? 대부분 그게 이제 좋지 않은 걸 자꾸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 그렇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삼 장에 보면은 사랑이 없으면은 울리는 꽹과리와 같고 그러는데 여기에 보면은 이제 절제가 없으면은 나머지 열매들을 이제 불가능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중요하죠. 그죠? 마지막 결론이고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하나님은 절제의 성품을 가지고 있을까요? 안 가지고 있을까요? 어, 가지고 계세요. 왜냐하면은 절제를 하나님이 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을 지금 입고 계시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뭐 브레이크 안 잡고 그냥 막 하면은 어, 나만 알 사람이 없는 거죠.
아멘.
그래서 오래 참으시고 또 어, 절제하고 계시고. 디모데후서 일 장 칠 절 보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걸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다는 말씀.
아멘.
어, 예수님이 이 땅에서 삶을 사셨을 때 절제하는 삶을 사셨을까요? 방종하는 삶을 사셨을까요? 어, 절제하는 삶이에요. 뭐 예수님을 묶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는 자유한 그 예수님의 삶이지만 철저히 하나님의 이 뜻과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계획 안에서 스스로 이렇게 통제를 하면서 절제를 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셨다.
아멘.
그래서 주님의 일대기를 보면 우리 이제 이 바울서신 끝나면 복음서 사복음서를 순서대로 사복음서를 완전히 뒤섞어 가지고 예수님의 일대기를 쫙 순서대로 하면은 그거 다 암송할 수 있어요. <laughs> 그거 할 텐데 예수님 삶을 돌아보면은 예수님이 방종하시는 모습은 하나도 없습니다.
누가 뭐라 하고 누가 통제하지 않아도 스스로 자기 자신을 딱 통제하는 거예요. 그게 거룩한 주님의 절제의 모습인 거예요.
아멘.
어, 하나님은 절제의 성품을 가지고 계시고 예수님도 그렇게 살으셨기 때문에 당연히 성령은 뭘 만들어내느냐? 절제의 열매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멘.
어, 옛날에 이제 이 절제는 좀 잘못 적용을 해서 어, 뜨겁게 기도하고 그러면은 어, 집사님 절제, 절제, 절제. 성령은 절제의 영이요. 그 뜨겁게 기도하는 것을 절제하라는 그 절제가 아니고 육체의 소욕과 탐심과 욕망과 죄를 향하여 걸어가는 그 마음과 발걸음을 통제하고 브레이크를 잡고 절제하라는 거지.
아멘.
뜨거운 마음으로 기도하고 충성스러운 마음으로 헌신하고 여기에 대한 절제가 아닌 거예요.
아멘.
그렇습니다. 그렇게 이제 육신의 소욕과 죄에 대해 절제를 해서 그 사람이 이제 믿지 않는 사람하고 야, 저 사람이 그래도 다르구나라는 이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의 빛의 모습을 드러내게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도의 모습이 아름다운 거죠. 뭐가 아름다운 거예요? 딱 이제 스스로가 이렇게 절제를 하면서 통제를 하면서. 세상 사람은 영의 것은 몰라요. 그런데 겉으로 보이는 육체적으로 보이는 그런 모습에 대해서 이제 통제를 하고 절제를 하니까 참 아름다워 보이는 거예요. 아, 이렇게 이제 아홉 가지를 맺으면서 어, 이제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이 같은 것이라는 것은 어, 성령의 열매가 아홉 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고 이게 아홉 가지를 거론했지만 그 외에도 뭐 다양하게 있겠죠. 다 거론 안 해도. 그러니까 이렇게 성령님께서 역사하시고 맺어가는 은혜의 열매들, 두루두루 아주 풍성한 그런 열매들이 있는데 그 열매들은 어, 금지할 법이 없다는 거예요. 왜 금지할 법이 없습니까?
아멘.
성령님께서 맺어가는 열매니까 세상에 그것이 무엇을 통하여 그것을 금지시켰습니까? 그 다음에 하나는 뭐냐면은 이 성령의 열매는 이제 갈라디아서의 가장 큰 핵심의 물줄기는 뭐예요? 율법이 아니라 믿음으로 살아간다는 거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이제 성도들이 더 이상 율법을 따라서 율법의 지배를 받지 않아도 그 율법보다도 더 강력한 법이 있는데 금지할 수 없는 그런 법을 따라서 살아가는데 그것이 뭐라는 거예요? 성령의 법이고 그 성령의 법이 곧 성령의 열매이다.
내가 사랑을 베풀려고 하고 희락의 기쁨으로 살아가고 화평의 샬롬의 그 화평으로 살아가고 그 다음에 진득하게 참는 오래 참음과 또 용서하는 자비와 착한 양선과 신실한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가지고 살아가는 것을 누가 그걸 막을 수가 있겠냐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 그걸 법으로 정해놨다고 되겠냐는 거예요. 뭘로 되는 겁니까? 우리의 믿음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성령의 열매로 가능한 줄 믿습니다. 그래서 율법보다도 성령의 법이 더 크고 더 강한 거예요.
아멘.
그 법을 따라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은 이십삼 절까지 하고 이제 내일 새벽에 이십사 절, 오 절, 육 절을 보면은 오 장도 다 끝나게 됩니다. 아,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지막 절제가 아홉 가지 열매의 결론이고 끝판왕이구나. 그렇지. 하나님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셔서 이 육신의 소욕에 대해서 절제하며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성도로 그렇게 살 수 있는 힘과 열매를 맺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인도하신 가운데서 갈라디아서의 말씀을 같이 나누게 하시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관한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는 마지막 결론이 되는 절제에 관한 말씀을 보았을 때 이 절제는 아버지 하나님 뜨거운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을 절제하는 것이 아니고 육신의 소욕과 죄를 향하여 가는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발걸음을 통제하고 절제한다는 것을 보면서 오늘 새벽에도 주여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받아주시고 뜨거운 우리의 믿음의 헌신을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뜨거운 우리의 아버지 심령의 영혼의 기도를 받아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부어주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자녀로 아름다운 아버지 성령의 법으로 통제를 받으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모습으로 하나님 세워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포도송이와 같이 알알이 맺혀지는 아홉 가지의 열매들 그보다 더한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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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